이번 여름에 가장 믿음직한 사람 야생 photographer
이번 여름에 뭐 중에 하나 가장 사랑받는 야생의 사진가 중에 하나, 모든 시대 사진가 중에 한 명이 가지고 있는데 뭘 가지고 있어?
프리 가져온다. 그의 삶의 작품.
그의 삶의 작품을 가지고 있죠. 박물관에, 파인 미술 박물관에 그 작품을 가지고 있대.
실제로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름인가 봐, 이름.
아니지.
아주 이런 데 있나 보죠. 그 다음에 토마스 케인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뭐였어?
토마스 케인.
그 사람은 자연 사진가였죠.
자연 photograph.
대부분의 그의 나중에 경력 동안에 자연 사진가였죠. 그 일했는데 주로 유명한 잡지를 위해서 일했지.
주로 유명한 잡지 내시
뭐 내셔널 지오그래픽이라든지 네이처 같은 잡지를 위해서 일했죠. 밑에 나왔고 inspire가 이 영감을 주다, 그죠? 그의 가장 영감이 주어지는 작품은 만들어졌는데 뭐했을 때 만들었어? 그가 결정했을 때 만들어졌죠. 뭐가 되겠다고? 풀타임 예술가, 그러니까 정규직, 그러니까 정규, 하루 종일 아르바이트라는 예술가가 아니라 풀타임으로 하는 전업 예술가가 되겠다고 결정했을 때 만들어진 거죠.
아티스트. 그럼 C겠네. 그럼 C네.
네, 뭐 중에 보여진 사진 중에, 보여지는 사진 중에 있을 텐데 얘가 좋아.
Photo 상받는
그의 상을 받은 사진들이 있을 거래. 모든 미스터리한 Siberian tiger의 사진들이 있을 거래.
타이거 호랑.
오늘 전화하래. 예약하기 위해서 너의 티켓을. 이 세계의 경이로움에 이 세계로의 너의 티켓을 예약하기 위해서 오늘 전화하래. 그렇다면 즉 다시 말해서 게다가 그러나 그 결과 중에 뭐가 걸릴까요?
그러나.
그러나. 됐어요. 아, 됐습니까?
네. 역시 나야.